아! 아이고 이뻐 우리 식이. 우리 식이는 착해서 안 깨물지? 어? 식아 일로 와봐. 아이고 이쁘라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아! 안 깨물잖아. 안 깨물잖아. 아이 착해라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깨무는 거 아니다 식아. 아이 이쁘라. 야, 우리 고양이는 안 깨물잖아. 맞지? 아이 착해. 얼마나 착하노. 깨물지도 않고. 아 이쁘다. 우리 고양이는 착해서 안 깨물어요. 안 깨물어요. 안 깨물어요. 깨무는 척마. 안 깨물지, 식이. 안 깨물지. 아, 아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 아. 우리 식이는 막 깨물고 그러는 고양이 아니잖아. 맞지? 우리 고양이는 안 깨물지. 얼마나 착한데. 아!